안녕하세요. 백우산산나물TV 자연농부입니다. 요즘에 농막 규제가 풀리고 난 다음에요, 또 다시 귀농 얘기들이 조금씩 꿈틀꿈틀거려서 나오기 시작하니까 제가 귀농에 대해서 우리 좀 잘 생각해 보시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, 그러면 그래도 나는 귀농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저는 꼭 생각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만 설명해 드릴게요. 첫 번째는요, 현실적인 계획을 세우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제가 현실적인 계획이다라고 얘기하면 보통 도시에서 우리 엄청 바쁘게 살다가 보면 나는 시골에 내려가서 좀 더 슬로우 라이프, 좀 단순히 살고 싶어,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, 자, 시골에 내려온다라고 얘기해서요, 어떤 그 삶이 되게 단순하지 않아요. 그리고 현실적인 목표를 세워야 된다라는 게 뭐냐 그러면, 도시에서 생활을 하든 시골에서 생활하든 어쨌든 들어가는 생활비는 거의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물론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직접 텃밭을 하시거나 아니면 내가 직접 키우는 농작물을 한다 이런 것들을 생각했었을 때는 조금 적게 들어갈 수도 있어 라고 생각하시겠지만, 교통비니 이런 것들 다 거꾸로 계산을 해보면 현실적으로 그 계산을 잘 해보셔야지, 아 이게 된다 안 된다에 대해서 확신할 수 있으실 거예요. 두 번째, 보통 귀농하시는 분들이 전국을 막 다니시면서 교육받으시고 아니면 어디를 갔는데 난 이 땅이 너무 좋아 해가지고요, 그 땅을 덜컥 사셔가지고 귀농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런데 땅을 사실 때도요, 아니면 내가 그 지역에 들어가실 때도요, 그 지역에 대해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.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러면 각 지역마다 좀 습성들이 다 달라요. 대한민국 사람이니까 다 똑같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일 나고요. 그리고 도시, 농촌도 농촌 나름대로요, 좀 더 들어간 지역이냐 아니면 집성촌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요, 그 지역 커뮤니티에 들어가 보시고 또 그 지역의 특성이 어떤지도 알아보시고 요런 것들 다 알아보시고 난 다음에 들어가셔야지 그래도 그 지역에서 적응하시기가 훨씬 더 편하다는 거예요. 그리고 또 각 지역마다 귀농을 하셨을 때 또 지원 정책도 다 다르기 때문에요. 내가 어떤 동네를 간다, 그러니까 제가 있는 강원도 홍천이다 그러면 강원도 홍천에는 귀농귀촌을 했었을 때 어떤 보조 정책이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요, 같이 공부를 해 보셔야 된다. 자, 그거에 대해서도 전부 다 같이 교류를 해 보시고 들어오셔야 된다. 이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. 그리고 보통 귀농을 하신다라고 얘기하시면 전부 다 귀농귀촌 교육을 많이 가셔가지고요, 어떤 작목 이렇게 해서 교육들을 많이 받으셔갖고 작목 선택을 하시거든요. 그런데 그 작목 선택을 하셨을 때 그렇게 작목 선택을 하면 나중에 후회를 많이 하세요.
이게 귀농이라는 게 내가 오늘 하고 싶어 해갖고 내일 딱 들어가갖고 내일 수익을 낼 수 있는 뭐 그런 구조가 아니에요. 그리고 만약에 농작물을 한다. 내가 농작물을 재배해서 귀농생활을 영위하겠다라고 생각했었을 때 그 농작물에서 나오는 소득이 얼만큼 되는지에 대해서도요, 확실하게 공부하고 들어가셔야 되고, 어떤 작목을 하시는지는 상관없어요. 이거는. 왜냐 그러면 어떤 작목을 해도 그 각각의 작목마다의 장단점이 분명히 있는데, 자, 그거를 얼만큼 버틸 수 있냐, 이게 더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귀농을 하시기 때문에 나는 꼭 농사를 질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. 왜냐 그러면 시골이라고 얘기해서 농촌으로 들어간다라고 얘기해서요, 뭐 기술자라고 불리시는 엔지니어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게 아니에요. 내 삶을 좀 농촌, 그러니까 시골 쪽으로 좀 슬로우 라이프로 만들고 그거 외에 나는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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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으로 수입을 만들겠어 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 그게 훨씬 좋은 대안이 될 수도 있고, 그것 때문에 옆에서 뭐 영위하는 조금의 뭐 텃밭이나 아니면 조금의 농사 같은 경우는요, 정말 재미있게 농사를 지으실 수도 있는 그런 구조도 만들 수 있으니까 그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네요. 엔지니어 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귀농귀촌을 선택하셔갖고 난 여기서도 그 일을 같이 할 거야 라고 들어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인맥 네트워크를 알면 조금 더 편하시겠지만, 농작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, 일단 리스크가 훨씬 더 커요. 클 수밖에 없는 게 뭐 어떤 부분이냐 그러면, 어떤 한 작목을 내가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일단 길게 걸려요. 농사는 1년에 한 번, 많아봐야 두 번이에요. 어떤 작목을 하셔도 똑같아요, 그거는. 그리고 1년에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너무 적다 보니까 그 노하우, 그리고 뭐 그 기술이라고 얘기해야 되나? 하여튼 그런 것들을요, 축적해가는 그런 단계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대비도 충분히 하고 오셔야지, 나는 여기서 좀 더 오래 버틸 수 있어, 아니면 나는 여기서 잘 적응할 수 있어, 이게 될 거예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요, 실제로 마음가짐이에요. 보통 너무 쉽게들 생각하고 오세요. 그리고 교육을 막 들어보시면요, 막 이거를 해도 돈을 벌 것 같고 저거를 해도 돈을 벌 것 같고, 아, 농촌은 돈 벌 거 천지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근데 그거 딱 1년만 해보시면요, 아, 나 정말 크게 실수했구나 라고 생각들 많이 하세요. 보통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 아마 교육센터나 아니 거기서 교육생들 이렇게 보면요, 다 꿈을 꾸시거든요. 나는 여기 와서 슬로우 라이프를 즐기면서 저녁에는 숯불에다가 고기를 구워 먹고 뭐 이런 꿈을 꾸시거든요. 실제로 농촌 생활을 해보면요, 저녁에 숯불 피워서 고기 구워 먹을 일 정말 별로 없어요.
그리고 농번기 때는요 정말 너무 바빠서 잠자기도 바쁜, 그러니까 우리가 낭만을 꿈꾸면서 뭔가를 한다? 그리고 귀농을 생각하시는 분들의 생각보다요 한 10배는 더 힘들 수도 있다, 이런 마음가짐으로 오시면 생각보다 적응을 잘 하실 수 있는데, 그리고 훨씬 더 안정적으로 귀농생활을 영위하실 수 있는데, 처음부터 나는 슬로우 라이프야, 나는 좀 편하게 살 거야, 뭐 이렇게 생각하시고 귀농을 하신다라고 얘기하면 정말 실패할 확률이 너무너무 크다라는 거, 그거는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 결론은 뭐냐 그러면 귀농귀촌을 생각하실 때요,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 그러면 딱 요거예요. 귀농귀촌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, 항상 철저하게 준비해서 오셔야지 성공하실 수 있다. 그것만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네요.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자나 댓글을 남겨주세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